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호텔신라입니다. 호텔신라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기관이 많이 갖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개인들이 요 근래 계속 매수를 하면서 약간 좀 밀렸어요. 그리고 금요일날은 어느 한쪽이 매수세는 없었다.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뭐 일단 기관 쪽에서 갖고 있, 있으니까 좋은 거죠. 근데 이제 개인 쪽에 이렇게 계속 매수가 들어오면 그렇게 강하게 끌어올리진 않을 거예요. 외국인들의 기관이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얼추 올라갔고 이제 밀렸어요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전저점을 좀 지켜줘야 되겠죠. 전저점을 지켜주지 못하게 된다면 칠만 사천사백 원 요 정도 구간이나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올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많이 밀리게 된다면. 그다음에 이제 십오일 날 읽어드리는데 하락의 목표치는 안 주고 이제 rebounding이 살짝 나왔고 이제 밀렸어요. 얘도 이제 다 지워버리고 다시 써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승추에서는 이쪽에서 이렇게 그니까 요 구간을 지금 간당간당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지지하면서 넘어가야 되겠죠. 현재 상태에서 고점을 넘어가기 전에 기본 N장을 잡으면 요 정도 N장이 일단 나와요. 이렇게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그럼 팔만 삼천백 원. 근데 여기를 가기 전에 이제 여기도 이제 그냥 큰 저항만 잡겠습니다. 여기를 일단 넘어가 줘야 되겠죠. 그리고 여기보다 요, 여기도 저항 정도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쪽 라인이 저항이 좀 될 것 같고, 요 라인 정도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팔만 천, 팔만 천이백 원. 그다음에 요 밴드 저항이네요. 좀 있어서 그 정도. 팔만 천구백 원. 팔만 천구백 원. 그다음에 팔만 삼천구백 원. 그다음에 팔만 사천구백 원. 팔만 오천 원 잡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이렇게 넘어가서 이 구간을 맞고 떨어지는 거예요. 그냥 다이렉트 올라가면 물론 좋겠지만 떨어졌을 때 여기 이백사십에서만 한 번 더 지켜주게 된다면 여기서 올라가고 눌리고 요 정도 N장이 되겠죠. 여기서 맞고 떨어지면 요 구간을 지켜줘야 되겠죠. 그래야 이런 N장으로 갈 수 있다. 전고점까지. 그다음에 여기를 이제 넘어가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작은 N장을 잡으면 그냥 이렇게 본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은 넘어가면 뭐 구만 천사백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는 그냥 이렇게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, 여기서 여기까지 빠졌고 눌렸고 rebounding 나왔고, 그러면 칠만 칠천사백 원 정도가 요 정도 구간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 되겠죠. 그다음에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.
그 정도. 칠만 삼천육백 원대. 요 꼬다리 고점. 근데 여기 빠지기 전에 이제 이쪽에 돌파한 고점이 있는 거잖아요. 칠만 오천 원 구간. 그러니까 칠만 오천 원 구간은 이 라인이 강하겠죠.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